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오늘 우리 밀모래 자연학교에서는요, 연일 계속해서 주대째 묶어놓은 홍산 마늘을 자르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저는 그 옆에서 오늘 양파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여러분에게 통통요정, 날씬요정, 아주 작으면서도 야무진 태안반도의 노를 품은 작은 양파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양파는 혈액순환의 그만이라고 그러죠. 특히 고기를 먹을 때 느끼함을 잡아주는 마늘과 양파는 우리 몸에 정말 필요한 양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양념 채소죠. 자, 제가 여기 보면은 이게 25kg씩 작업을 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양파망에다가 10kg씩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택배 박스에 20kg가 들어가기도 하는데 너무 무거워 가지고요. 택배 기사도 그렇고 우리도 택배 회사까지 갖다 주려면 여간 힘든 게 아니랍니다. 그래서 이 양파망에다 10kg씩 담아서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이 양파는요. 자, 이게 날씬요정입니다. 날씬요정. 날씬요정. 여기 있는 양파 전체가요, 비를 전혀 맞히지 않고 수확을 했고 작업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양파를 뽑고 나서 또 밭에서 말리거든요. 그러면 이 끄트머리가 바짝 말라서 오그라들어야 돼요. 그래야 이 안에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고, 또 이 양파는 전혀 어떤 뿌리 썩은 병이라든지 흑색 썩은 병이라고 하죠. 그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비를 맞히지 않고 수확을 해서 또 작업하기까지 밭에서 바짝 잘 건조가 된 그런 양파가 되겠습니다. 얘는 날씬요정이에요. 날씬요정. 정말이지 태안반도의 노을을 그대로 담았지 않습니까? 날씬요정. 얘는 또 누구냐? 얘는 통통요정이 되겠습니다. 통통요정. 저는 양파, 마늘, 쪽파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우리가 어릴 때는 정말 먹을 게 없어가지고 학교 갔다 오는 길에 엄마가 길러놓은 마늘밭에 가서 마늘 좀 뽑아가지고 그거 아작아작 씹어 먹기도 하고, 고추장도 파 먹었다. <laughs> 고추장 장독대 가서 고추장도 이렇게 손가락으로 떠먹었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거 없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그랬답니다. 그리고 양파를 이제 수확할 때쯤 되면은 이거를 껍질을 막 벗겨서 먹어요. 그러면 이 껍질이, 야, 이 속에서 이 껍질 벗길 때 눈물도 막 나면서 이거 벗기지 않습니까? 아, 나 손이 좀 그렇다. 장갑을 벗어볼게요.
자, 이게 양파인데 껍질을 벗긴 양파죠. 이 껍질이 되게 얇아요. 얇아가지고 하나하나 벗길 때마다 얼마나 야무진지, 야, 이게 굉장히 촘촘합니다. 이게 겹겹이 헐렁헐렁한 그런 양파도 있거든요. 근데 되게 촘촘해요. 한번 더 벗겨볼까요? 와, 정말이지 칼로 해야지. 제가 손으로 이렇게 뜯었거든요. 근데 잘 안 벗겨집니다. 얼마나 이게 단단하게, 이게 잘 보이나? 단단하게 겹겹이 쌓여 있는지 잘 안 돼요. 속까지 깨끗하고 뿌리 쪽도 아주 깨끗합니다. 튼튼해요. 그래서 양파는 요즘 먹어야 양파의 단맛이 더 좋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비싼 값에 양파를 팔기 위해서 저온 저장고에 들어가기도 하는데, 저희는 이번에 수확한 지 이제 얼마 안 됐잖아요. 다 건조를 마쳐서 한 달, 두 달 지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양파를 여러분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나는 먹고 싶다 그럴 때는 김치냉장고나 야채 보관실, 냉장고에 있는 야채 보관실에 넣어두시면은 오랫동안 드실 수가 있어요. 한번 먹어볼까요? 저는 양파 정말 좋아해서 사과처럼 먹기도 한답니다. 먹어볼게요. 달면서도 맵싸합니다. 마늘 향. <laughs> 마늘 맛있어요. 마늘 양파 맛있어요. 웬일이야? 이거 보세요. 한번 단면 볼까요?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촘촘하죠? 마늘이랑 양파는 열을 가하면 부드럽고 단맛을 내요. 개운하다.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저 지금 아침 안 먹었거든요. 좀 이따 이제 실참 가지러 갈 건데, 아, 근데 맛있다. 딱 한 입만 더 먹어볼까? 아, 이거 봐. 보이죠? 중국에서 오신 이주 노동자들은 아침 실참으로 김밥을 주로 주는데, 김밥 먹을 때도 단무지 대신에 마늘을 까서 먹더라고요. 와, 나 일단 김밥 먹을 때 이거랑 같이 먹어야 되겠다. 이게 양파가 자잘해 가지고요.
양파가 자잘해서 이거 집에서 딱 한 번 먹을 때 따로 남겨둘 필요가 없습니다. 딱 하나 먹으면 딱 좋아요. 야, 이 색깔 봐봐. 이걸 어떻게 안 살 수가 있을까요? 자세한 가격이나 구입 방법은 아래 설명 더보기란에 제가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안 살 수가 있지? 10kg씩. 대부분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20kg씩 사요. 그리고 자녀들과 또 이웃분들과 나눠 먹기도 하는데 이게 25kg이거든요. 이게 얼마 남은 거야? 아직 작업을 못했습니다. 다 못 보냈어요. 그래서 이제 작업해서 보내면 3분의 2 정도 남겠죠? 이거 얼마나 되겠어요? 여러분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저온 저장고 들여놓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다 구입하셔서 집에서 딱 먹을 만큼 당장 먹을 것, 그리고 오래 두고 먹을 것, 그런 거는 김치냉장고 들어가면 좋겠죠. 김장하기 전까지는 양파를 뭐 드셔야 되니까. 이건 보관하기도 정말 좋습니다. 이 자잘한 게 잘 썩지도 않아요. 가장 중요한 건. 이야, 진짜 이 봐봐. 이거 얼마나 색깔 좋아요. 이거, 아, 난 이런 색깔 참 좋더라. 석류, 해질 때 노을빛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날씬 요정이에요. 귀엽고 날씬한 요정. 귀엽고 통통한 요정. 통통한 요정 나와봐봐. 아, 얘들은 통통하다. 아, 귀여워. 귀여워. 진짜 우리 어릴 때는 걸음을 잘 안 했던가? 밭에 어머니가 이렇게 양파를 가져오시잖아요. 양파 다 이렇게 자잘하더라고요. 껍질이 잘 안 벗겨져 가지고 까기 되게 힘들었었는데 이 양파가 그렇습니다. 껍질 잘 안 까져요. 너무 촘촘해 가지고 이 겹겹이 쌓여 있는 게 촘촘해 가지고. 아유, 뭐 날씬 요정이라고 해서 아주 길쭉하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통통하면서 날씬한, 보기 좋은, 탐스러운 그런 양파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밀모래 자연학교 귀엽고 사랑스러운 날씬 요정, 통통 요정 양파 모셔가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뻐라. 이거 정말 깨끗해요. 이거 봐봐. 한 개 딱 벗기니까 이렇게 된다. 이거 봐봐. 겉모양 이렇잖아요. 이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한 거예요. 지금 껍질을 벗기면 안 됩니다. 먹을 때 다 벗기면은 속이 정말 흠 하나 없이 깨끗한 이 우리 양파 모셔가셔서 여러분 식탁이 풍성해지고 행복해졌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입 더 먹어볼까? 더 먹어볼까? 이거 보세요. 이거 봐요. 이거 봐봐. 이 겹겹이 얼마나, 야, 엉성하지 않아요. 다시 한 입만.
그 껍질 살짝 한 개만 벗겨도 이렇게 예쁜 양파가 나온답니다. 어머, 아우 맛있어. 통통요정, 날씬요정. 자, 두 가지 꼭 여러분 구입해 주셔서 여러분 행복해졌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해지세요. 고맙습니다. 아, 어메, 어메 맛있다. 어메 맛있어. 아하, 좋아. 썸네일 이거 쓸까? 이거 점 있는 거요? 점 아니에요. 이걸 다 벗기면 깨끗해집니다. 한번 벗겨볼까? 이 껍질이 얼마나 얇은지. 아, 이거 봐봐. 싹 벗기면요. 벗기면 이렇게 깨끗한 속살이 점점점 옅어지면서 하얀 속살이 나오게 되겠죠? 아주 깨끗하고 건강하고 탐스럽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 밀모래 자연학교 양파, 여러분 많은 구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쁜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지금까지 농부아내였어요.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